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수족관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돌하고 유목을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우선적으로 이제 돌, 유목, 이제 남은 바닥재 또는 이제 그 부스러기, 돌 부스러기나 이제 그런 거를 준비하시면 되고, 이제 본드 준비하시면 되고요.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돌을 붙일 겁니다. 돌하고 유목을. 먼저 이음새에 좀 닿는 부분에 한 방울씩 본드를 떨어쳐 주세요. 너무 많이 떨어뜨리면 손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그 사이에 이렇게 모래 또는 부스러기를 부어주시면 돼요. 정도 좀 이렇게 좀 털어내시고, 이음새가 좀 메꿔지는 것 같으면 한 번 더 본딩을 해줍니다. 한두 방울만 떨어뜨리면 돼요. 이미 벌써 좀 붙었어요. 이미 어느 정도 고정이 됐고요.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줍니다. 이제 이 겉에만 붙이면 좀 그러니까 여기를 붙였으면 반대쪽도 한번 고정을 해줍니다. 또 이런 거 가지를 좀 이렇게 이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한번 대보세요. 여러 가지 대보시고 마지막에 어느 정도 그림이 나온다 하면 이런 장가지들 좀 필요 없으면 쳐내셔도 됩니다. 레이아웃에 꼭 필요하지 않은 가지들은 쳐내셔도 무방합니다. 그 어항 사이즈나 그런 것도 고려해서 높이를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원래 유목하고 유목끼리 붙이는 거는 1차적으로 케이블 타이를 한번 고정을 시켜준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본딩을 찍어주시듯 이제 발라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런 게 조금 귀찮으시다 하시면 잘 잡고 하시면 돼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.
그 돌하고 돌은 잘 붙는데 생각보다 유목끼리는 안 붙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또 톱밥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가루밖에 없기 때문에 돌가루를 쓸 겁니다. 나무에 돌가루가 좀 있어도 괜찮아요. 어차피 유목이나 뭐 그런 걸로 가려집니다. 어느 정도 가닥이 잡혔습니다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제 장가지를 더 조금만 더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한 가지 하나가 좀 더 붙으니까 좀 더 살아나죠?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정도면 한 대략 45cm 어항에 또는 60cm 어항에 제가 볼 때는 아주 적합한 게 들어갈 예정입니다.